유난히 크고 눈에 띄는 왕모공, 단순히 피지가 쌓인 정도가 아닙니다. 집에서 손으로 짜거나 압출기를 사용하시는데요. 각질이나 피지가 차면서 결국 재발하게 됩니다. 이런 게 반복되면 피부결이 전반적으로 거칠어지고 모공의 크기도 점점 더 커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제거하려면 한 번에 해야 합니다. 이 부분이 결과를 결정짓는 핵심 포인트예요. 안녕하세요. 치료하는 성형외과 아이앤힐 성형외과의 김영섭 원장입니다. 오늘은 얼굴의 모공 중에서 유난히 크고 눈에 띄는 왕모공, 정확하게 말하면 위너 확장 구멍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넓게 확장된 모공 속에 각질이나 피지, 그리고 털 조직이 큰 플러그 형태로 쌓여있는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겉에서 보면 마치 거대한 블랙헤드처럼 보이기도 하는데 단순히 피지가 쌓인 정도가 아닙니다. 조직적으로 보면은 모낭과 피부가 손상되면서 변형된 상태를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위너 확장 구멍은 피부 구조가 변한 병리적인 상태로 봐야 합니다. 위너 확장 구멍은 주로 피지선이 많은 T존 부위, 즉 코나 코 옆에 있는 볼, 이마 등에 가장 잘 생깁니다. 하지만 얼굴 어디서든 나타날 수 있고요. 드물게는 등이나 몸통에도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위너 확장 구멍과 블랙헤드, 여드름 흉터의 차이점을 궁금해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블랙헤드는 까맣게 보이긴 하지만 크기가 작고 압출하면 내용물이 쉽게 빠져나옵니다. 여드름 흉터는 피부가 패여 있긴 하지만 안에 딱딱한 플러그나 피지가 차있는 경우는 드뭅니다. 하지만 위너 확장 구멍은 중앙에 딱딱한 검은 플러그나 피지 딱지 같은 것이 꽉 차 있고 주변 피부가 둥글둥글하고 경계가 뚜렷하게 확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겉으로 봤을 때 블랙헤드와 여드름 흉터의 특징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셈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걸 블랙헤드라 생각하고 집에서 손으로 짜거나 압출기를 사용하시는데요. 오히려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피지를 빼내면 겉은 깨끗해진 것처럼 보여도 이미 모공은 확장돼 있기 때문에 그 상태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그 빈 공간에 다시 각질이나 피지가 차면서 결국 재발하게 됩니다. 또 무리하게 짜면 정상 피부를 손상시키고 염증이 반복되기 때문에 색소 침착이나 흉터로 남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압출은 절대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방치했을 때는 늘어난 모공을 통해 피지가 계속 차오르면서 플러그 딱지가 점점 더 커지고 단단해집니다. 피지는 세균 감염이 일어나기 쉬운 환경이에요. 그래서 염증이 반복되면 농양이나 농양으로 인한 흉터로 진행되기도 하고요. 이런 게 반복되면 모공 주변의 정상 피부까지 영향을 주기 때문에 피부결이 전반적으로 거칠어지고 모공의 크기도 점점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위너 확장 구멍을 제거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내부를 긁어내는 소파술, 그리고 레이저 시술이 대표적이죠. 소파술은 내용물을 파내고 넓어진 모공벽을 긁어서 무너뜨리는 방식입니다. 레이저는 내용물을 태워 없애고 모공벽을 태워서 깎아내는 방식입니다. 두 방법 모두 모공벽을 무너뜨리고 피부가 자연스럽게 차오르길 기대하는 치료인데, 실제로는 살이 매끄럽게 차오르지 않기 때문에 함몰 흉터가 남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로 절제술을 통해 제거하고 있습니다. 넓어진 모공 자체를 방추형으로 작게 잘라내서 없앤 뒤 아주 미세하게 봉합을 해서 없애는 방식이에요. 이 방법은 재발률이 가장 낮고 흉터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 마취가 아플까봐 걱정하시는데요. 수술은 일단 국소 마취로 진행됩니다. 마취 주사를 놓을 때 순간적으로 따끔하긴 한데 실제로는 사실 따끔보단 조금 더 센 느낌이긴 해요. 그래도 딱 한 번 한 오 초 정도만 잘 참아주시면 끝납니다. 그 뒤로는 통증 없이 수술이 진행됩니다. 수술 후엔 다음날부터 가벼운 세안이 가능합니다. 보통 일주일 내외로 실밥을 제거하고요. 흉터가 완전하게 안정되려면 육 개월 정도 시간이 걸립니다. 처음에는 살짝 붉게 보일 수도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옅어지고 실리콘 흉터 연고나 흉터 시트, 자외선 차단 등 꾸준히 관리해 주시면 흉터는 거의 눈에 띄지 않게 회복되게 됩니다. 단순 압출이나 소파술로는 재발이 흔합니다. 왜냐하면 모공의 벽이 그대로 남기 때문인데요. 위너 확장 구멍은 실제로 눈으로 보이는 입구보다 안쪽 공간이 더 넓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제거하려면 손상된 모공벽을 포함해서 한 번에 잘 절제해야 합니다. 또 절제 후 봉합할 때는 함몰이 생기지 않게 꼼꼼하게 봉합해줘야 흉터 없이 예쁘게 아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결과를 결정짓는 핵심 포인트예요. 오늘은 위너 확장 구멍, 흔히 왕모공이라고 부르는 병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건 단순한 블랙헤드나 피지와는 다르기 때문에 수술적인 접근을 잘 해야 된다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수술 절차도 간단하고 내원 당일 바로 진행할 수 있을 정도로 부담이 크지 않습니다. 레이저나 소파술보다 한 번에 확실하게 제거가 가능하니까 오랜 기간 고민하셨던 분들은 너무 망설이지 마시고 정확히 진단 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치료가 필요할 때 아이앤힐 성형외과 김영섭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